안녕하십니까, 녹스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무슨 영상을 찍을까, 아 짧게 찍어야 되는데 생각을 하다가 하다가 어, 어 이제 어, 발견한 겁니다. 자, 구구단 있죠. 발견한 거예요. 구구단 있습니다. 구일은 구, 구이십팔 해서 구 곱하기 십까지. 자, 일단 여기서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구일은 구. 구 곱하기 십은 구십. 먼저 제일 간단하게 이렇게 해야 되죠. 아, 이런 건 다 외워서 하는 거고 안 외워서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일단 이거 두 개는 뭐 할 수 있, 할 수 있고, 구, 잘 보세요. 이게, 이게 다 답이에요. 안 외워도 돼요. 아, 그리고 참고로 이 영상은 이런 거 모르시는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겁니다. 됐죠? 끝났습니다. 구구, 구구단 참 쉽죠?